오늘은 동일한 시대에 일어났었던 두 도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찰스 디킨스라는 사람이 쓴 두 도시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는 두 가지의 혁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도시 이야기인데요. 한 도시에는 무신론적 혁명을 일으켰던 프랑스 파리가 그 배경이고, 다른 하나는 유신론적 혁명, 즉 성령 혁명의 무대가 되었던 영국의 런던 이야기입니다. 두 도시 마찬가지로 모두 누적된 모순들이 폭발했고, 둘은 완전히 다른 모습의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데, 여러분 먼저 혁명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혁명. 무엇인가 부조리에 대항해야 할 것 같고 현실을 바로잡는 꼭 필요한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일에 필요하다라면 폭력도 수반되어야 되고 꼭 이뤄내야 할 사건, 우리가 혁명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이렇게 폭력적으로 생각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프랑스 혁명 그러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어떤 이미지가 있으십니까? 우리가 삽화에서 많이 봤듯이 전쟁에 승리한 것 같은 어떤 여인이 들고 있는 그런 모습, 앞장서는 모습, 전제 왕권에 대항해서 시민들이 일어나서 자유를 쟁취한 이런 이미지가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적어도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은 부정적인 이미지보다는 긍정적인 이미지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실제를 보면 프랑스 혁명이 과연 정말 그런 모습이었을까요? 제가 구글에 프랑스 혁명에 대한 검색을 해보니까 특이한 카테고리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뭐냐면 바로 한국인들의 인식이다라는 카테고리가 하나 딱 있는 거예요. 거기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면, 한국에서는 프랑스 혁명이 민주주의 발전을 가져온 긍정적인 사건으로만 대부분 인식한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도 그렇습니다. 학교 다닐 때에 우리가 따로 공부하기 전에는 이 프랑스 혁명은 세계사에 아주 중요하고 긍정적인 사건으로 우리가 그냥 그렇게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프랑스 혁명의 진실은 무엇입니까? 바로 브레이크가 없는 인간의 광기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던 잔인했던 슬펐던 비참한 사건이 바로 프랑스 혁명이다라는 거예요. 프랑스 혁명을 긍정적으로 우리가 인식하듯이 우리 장자크 루소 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 또한 긍정적인 평가가 일색입니다. 계몽주의의 아버지라고 하죠. 실제로 자유와 평등에 의한 사회개혁론이 바로 프랑스 혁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이고, 근현대 민주주의에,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민주주의에도 기여를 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실제 경험되어진 진실된 결과가 무엇이었느냐? 프랑스 혁명에서 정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한 피해 혁명이 바로 프랑스 혁명의 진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하게 결과론적으로 알아야 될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무엇인가를 대체할 때에 우리는 무엇인가를 꼭 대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나는 내가 무신론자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자신의 이성과 지식을 그 자리에 대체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건 성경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을 사모하는, 우리가 무언가를 사모하게 그렇게 만들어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프랑스 혁명의 그 기이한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중요시했던 것이 뭡니까? 이성의 무오성을 주장하다 보니까 당시 기득권으로 보였던 왕권들, 더불어 카톨릭 교회를 적폐로 삼게 됩니다. 십일조 금지, 하나님 부정하기, 교회 토지 몰수, 온갖 반기독교 헌법에 모든 성직자들이 충성서약을 강요했습니다. 이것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수천 명의 사제들이 사형을 당했고 3만여 명의 사람들이 해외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잘못하지 않았다, 무오를 확신한 이 혁명은 곧 독재를 낳게 되고 공포를 낳게 되는데, 그 절정기에 로베스피에르라는 사람은 파리에 그 유명했었던 길로틴을 세우죠. 그리고 거기서 수만 명을 처형합니다. 지방에서 일어나는 반란, 그것이 잘못됐다. 카톨릭을 지방에서 보면 그 잘 믿는 신자들은 또 그것에 대해서 반대하여 일어난 그 방대 전쟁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방대 전쟁에 수많은 그 지역 사람들을 전부 몰살하는 일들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사실 전혀 모르죠. 좋은 일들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무자비하게 탄압해버립니다. 결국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수많은 길로틴에 죽었던 사람이, 그 로베스피에르라는 사람도 50일 천하를 맞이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다시금 처형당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니도 옳고 나도 옳고 결국에는 모두가 옳다. 아무리 잘났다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자리에 처형당하는 그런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는 것, 이것이 바로 프랑스 혁명의 진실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역사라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나폴레옹이라는 왕조로 다시 회귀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반면에 다른 도시 런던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유혈 혁명 대신에 다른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제목처럼 성령의 혁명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똑같았습니다. 똑같은 모순이 있었고요. 부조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영국은 어떻게 했으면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학자들이 연구하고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영국 땅에는 혁명을 막을 예방과 치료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새로운 사회적 양심, 실제적 기독교 복음주의, 성서적 성결을 가르쳐서 폭력적인 혁명이 일어나지 않도록 한 인물이 있었고 공동체가 있었는데, 그들이 바로 자랑스러운 웨슬리와 메소디스트, 바로 감리교 전통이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프랑스 혁명은 정확하게 말하면 무신혁명이요, 영국에서 혁명은 성령혁명, 바로 유신혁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생명과 죽음이라는 분명한 차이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역사가 반복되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도 동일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특별히 성령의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시기를 믿기 때문입니다. 1744년도에 감리교단의 첫 번째 총회에서 웨슬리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모임은 새로운 교단을 이루려 함이 아니요 민족을 개혁하고 특별히 교회를 개혁하여 성서적 성결을 온 땅 가운데 전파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웨슬리를 통하여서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신 하나님께서는 영국 사회를 변화시켰던 것입니다. 존 웨슬리 회심 250주년 기념대회에서 엘리자베스 여왕은 웨슬리 형제가 일으켰던 그 부흥운동이 영국을 파멸의 위기에서 구원했다, 프랑스 혁명과는 완전히 다른 차이를 가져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영국 사회의 도덕적 분기점이 바로 존 웨슬리 목사님께서 주도했었던 그 복음주의 부흥이었고, 피해 혁명이 아닌 복음의 운동, 사랑의 운동, 혁명, 그 사랑의 혁명으로 영국을 구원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을 준비하던 중에 김준곤 목사님의 설교 제목이 민족의 예수 혁명론, 아주 제목이 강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설교를 찬찬히 읽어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프랑스 혁명과 영국 혁명을 비교했던 것처럼 악한 사단의 영과 성령의 영을 비교합니다. 프랑스 무신론 혁명에서는 마르크스 혁명이 묻어났고 공산주의 악령이 있었고 니체의 초인의 영이 있었고 프로이드 섹스의 영이 있었고 허무와 배교의 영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또 다른 혁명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혁명이요 웨슬리 혁명과 같은 성령의 혁명이 그에 붙들린 자들과 함께 열광적으로 열정적으로 불덩어리와 같이 그 사회를 변화시켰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사상 최악의 로마의 박해 속에서도 그리스도가 아니면, 예수가 아니면 죽음이다라는 정신으로 카타콤과 같은 지하로 내려갔고 정말 전국적으로 퍼져갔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혁명이라는 것은 궤도를 바꾸는 것이고 그 삶의 질을 변화시키는 것이 혁명이다라는 것입니다. 12제자를 구심점으로 했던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소수였고 작은 무리였지만 그들이 로마라는 제국을 밑바닥부터 뒤집어 엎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알 종교를 상대로 이교화됐던 이스라엘 민족들을 변질시켰던 엘리야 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애굽에서 구출하여 민족을 구원한 모세가 있었던 것이고, 홍수 가운데 그들을 지켜냈던 노아가 있었고 아브라함이 있었고 또 바울이 있었고 마틴 루터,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있었고 그리고 웨슬리가 있었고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 여러분을 하나님 찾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김준곤 목사님 설교에 한국의 예수혁명을 위해서 목숨을 내버리기를 각오한 300명만 있다라면 한국은 반드시 기독화가 될 수 있다라고 믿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 말씀에 너무나도 동감하고 그 마음에 같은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죽기를 각오한 사람처럼 무섭고 또 힘있고 자유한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 때 웨슬리 목사님의 생애를 처음 이야기하면서 불 속에 타다 남은 막대기와 같은 웨슬리 목사님, 불이 꺼지는 것 같잖아요. 타다만 정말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 같은 그 웨슬리 목사님을 통하여 영국 사회가 변화된 이야기를 처음 시작했고, 또 오늘 이 타다 남은 것 같은 열정이 식어버린 오늘 같은 이 시대에 더 이상 불붙을 것 같지 않은 그 막대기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역사하시는 것처럼 오늘 이 대한민국 상황을 바라보면 부족해 보이고 자꾸 무너지는 것 같아 보이고 오늘 우리의 모임도 작은 기도 모임인 것 같지만 지금 이 자리를 주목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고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게 성령으로 예수님으로 붙잡힌 자를 통하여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혁명이라고 해서 당장 광장에 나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초의 대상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의 열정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내 곁에 사람, 그리고 또 그 옆에 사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혁명 최초 그리고 최고 행동은 무엇이냐? 내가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그렇게 한 예수님을 닮아갈 때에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그 능력의 힘을 살아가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두 도시를 말씀드렸습니다. 프랑스와 영국 완전히 다른 역사를 걸어갔던 것처럼 이 대한민국이 오늘 영국과 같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제사장 국가로 선교의 나라로 쓰임받을 것을 믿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예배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에 오늘 영국에서 오신 선교사님을 서울대 입구까지 모셔다 드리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저는 이제 어렴풋이 그만큼 영국이 잘 나갔던 나라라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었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영국으로 영연방 국가들이 아직 50개 국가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제 치하에 있었을 때에, 일제 강점기에 있었을 때에 우리는 그것을 치욕스럽게 생각하고 그들이 너무 우리를 강하게 괴롭혔고 그래서 우리는 그걸 너무나 싫어하는 역사이지만 그 영연방 국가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영국 치하에 있었던 사실을 그들이 언제든지 나갈 수 있지만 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국에는 밤이 돼도 50개의 국가들이 어딘가에서는 또 아침이 되고 그래서 해가 지지 않는다라는 말을 오늘 하면서 제가 그게 중의적인 뜻이 있었다는 것을 오늘 처음으로 알게 됐습니다.
영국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시기에 그 땅 가운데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선교의 도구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마찬가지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자 작정하실 때에 그렇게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뜨겁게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영국과 같은 생명력이 넘쳐나는 대한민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성령으로, 우리 성령의 역사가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뜨겁게 부르짖을 때에 주님이 들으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성령으로, 예수의 영으로 아버지 변화받아서 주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제목 이름 가지고 주님의 이름을 짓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그렇습니다. 생명의 역사, 아버지여 성령의 역사는, 아버지 그리스도의 역사는 생명을 이루는 것을 오늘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 대한민국 가운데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화받기로 결심한, 예수를 닮기로 결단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담한 막대기와 같은 웨슬리 목사님을 사용하신 것처럼 아버지 무너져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을 바라볼 때에 아버지 희망하고 소망 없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아버지여 성령의 한 사람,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모여 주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웨슬리 목사님과 같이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각 사람을 통하여 이 시대를 변화시키는, 이 시대를 살리는 각 사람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국가기도 예배를 하나님 그렇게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시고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여 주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아버지여 뜨겁게 주님의 이름을 듣고 나아갈 때에 아버지여 생명의 역사가 이곳 가운데 일어나게 될지어다. 아버지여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일어나 아버지여 이 대한민국을 회복되게 하시고 아버지여 주의 복음으로 하나 되어 기쁜 소식으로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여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아버지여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고 아버지 교회를 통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서적인 성결과 아버지 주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도하는 우리 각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전략도 하나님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뜨겁게 주님의 이름 부르고 나아가는 이 기도회가 될 때에 아버지 수많은 기도하는 사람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 한 마음으로 나아가 아버지 주님의 나라를 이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찬양이 아버지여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께 열납되어지는 삶으로 아버지 성령의 역사가 아버지 이루어질지어다. 우리 청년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은정교회 사용하여 주시고 이 예배를 사랑하는, 이 예배를 사모하는 아버지 우리 각 사람의 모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뜨겁게 주님을 부르시게 하여 주시고 뜨겁게 주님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시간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오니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우리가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이 땅의 모든 악한 원수 마귀 세력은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의 아버지 모든 것 되신 주님을 섬기며 나아가는 귀한 역사가 아버지 이 시간 일어날지어다. 이 땅 가운데 일어날지어다. 아버지 믿음의 선포 가운데 응답될지어다. 구원의 주님, 오늘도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달려가는 이 예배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하나님 역사하실 것을 믿사오니 우리 각 사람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며 특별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성령의 역사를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그 기도가 응답되는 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